우선은 내 공 위치랑 오픈만 알면 거의 해결이 돼요. 공 위치는 0도라서 띄우려면 천상 내가 이렇게 뉘어져야 돼요. 채를 뉘어야 돼요. 이 뉘우는 방법은 무조건 내가 오픈 스탠드라고 열어서 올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 위에서는 오픈 스탠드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 여기 오늘은 공 띄우는 레슨을 해드릴 건데, 회원님 여기는 밖에는 자재 전시장이고 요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시타실이 있어요. 골프채를 시타할 수 있게 저희가 시타실을 만들어 놨는데요. 자, 들어오시고요. 들어오시면 시타실이 있고 저희 골프채 있잖아요. 사이즈별로 여기 한 4-5 종류를 만들어 놨어요. 81.5, 82.5, 83.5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기 시타실로 자기 사이즈 맞는 거를 한번 테스트 시타 보면서 채를 보실 수 있고, 잠깐 저희 광고해드리면 저희 일반채 요게 지금 품절이에요. 잠시 한 달 정도 품절입니다. 일반채. 근데 이 고급채는 일반채 조금만 들어와서 그래요. 이 고급채는 지금 계속 협회 인증받은 거죠. 인증받은 거고, 그 다음에 저중심 설계라고, 와, 동판이 여기까지 돼 있는 게 없어요. 동판 무게로 중심을 밑으로 줬거든요. 볼트랑 이렇게 해서 자체 개발한 거고 자체 디자인한 겁니다. 그렇게 하고 협회에 인증되어 있고, 요 채는 지금도 계속 할인 행사하고 있으니까 저희 전 밑에 전화번호로 문의하시면 채를 구할 수 있고요. 디자인도 바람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최고죠. 요즘 골프장마다 입소문으로 가장 소문나 있는 채죠. 요 채 잠시 홍보해드렸고, 오늘은 골프를 공을 띄우는 이야기를 레슨을 해드릴게요. 이게 사실은 공을 띄우면 안 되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 공을 띄우게 되면 안전사고 위험도 있고 그래서 공을 띄우는 걸 권장을 하진 않는데, 일본에서도 프로들은 또 공을 다 띄워서 해요. 공을 띄우게 되면 정확한 거리를 내가 계산해서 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진짜 잘 치는 사람들은 공을 띄우는데, 오늘 왜 이 레슨 해드리냐면 이제 잔디가 크잖아요. 잔디가 길어지고 나면 무조건 또 공을 띄울 줄 알아야 되거든요. 공은요 좀 띄울 수도 있어야 되고 깔아치기도 해야 되고 꼭 두 종류를 알아야 돼요. 그렇게 해서 공은 왜 못 띄우냐면 그냥 아주 단순합니다. 이 채가 요 페이스면하고 요거하고 수평이어야 돼요. 각도가 0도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띄우지 못하게 0도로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이 원래는 못 띄우게 만들어진 거죠. 근데 우리는 또 골프를 치다 보면 재밌어지고 고급으로 올라갈수록 조금 잘 치고 싶어지니까, 그래서 오늘 공을 띄우는 얘기를 해드릴 텐데, 여기가 장비가 기막힙니다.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 탄도를 어떻게 띄우는지. 자, 공 띄우는 이야기를 하려면 몇 가지 전제 조건이 따라붙습니다.
딱 두 가지를 기억을 우선 하셔야 돼요. 뭐냐면 공을 띄우려면 무조건 우선은 오픈 스탠드라고 합니다. 내가 서는 자리를 오픈해서 서야 돼요. 열려서 서야 됩니다. 여기 제가 자주 하는 거, 여기는 공 가는 방향이고요. 원래는 이렇게 서는데 오픈이라고 이렇게 서야 돼요. 왼쪽으로 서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걸 놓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내 공 위치랑 오픈만 알면 거의 해결이 돼요. 공 위치는 여기 새끼발가락 있는 쪽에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으로 친다고 했을 때 이 정도 이렇게 새끼발가락 정도에 놓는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공 위치는 무조건 여기입니다. 그리고 띄우려고 하면은 내가 틀어서 서야 돼. 이만 정도까지 이렇게 올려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기했지만 이게 영도라서 띄우려면 천상 내가 이렇게 뉘어져야 돼요. 채를 뉘어야 돼요. 이 뉘우는 방법은 무조건 내가 오픈 스탠드라고 열어서 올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해서 띄우려고 하면 무조건 이 전제 조건이 붙어야 돼요. 첫 번째, 공은 무조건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왼쪽에. 그리고 내가 치는 거는 오픈, 열려 있어야 돼요. 왼발이 열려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해야 공을 치서 띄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시험을 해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저는 여기서 여기로 칩니다. 그 다음에 회원님들 스크린 골프장에 가시면 공을 치잖아요. 그럼 여기를 공이 맞으면 보통 2도, 3도 정도 돼요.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여기를 맞추면 2도, 3도 되고, 여기쯤 맞추면 7도, 8도 정도 되고, 여기쯤 맞추면 13도, 14도 정도 돼요. 13, 12, 13 이상은 안 올라갑니다. 뭐 센서가 읽기도 힘들 뿐더러 이 센서를 정확히 읽는 시스템도 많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여기 각도가 발사각이라는 거 있잖아요. 요게 이제 각도예요. 이 올려치는 각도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띄우는 걸 얘기를 해드릴게요. 스크린 골프에서는 공을 띄워치는 거하고 깔아치는 거하고 볼 거리가 굉장히 차이가 나요. 일반도 조금 비슷은 하지만. 그래서 다시 기준 잡아줄게요. 왼쪽 발꿈치 지금 제 보세요. 왼쪽 팔 원래는 이렇게 서야 되잖아요. 근데 띄우기 위해서는 오픈 스탠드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 여기까지 나와 있잖아요. 원래 여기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공을 여기다가 이제 이 방향은 제가 공 방향으로 할 거고요. 여기 공 방향을 치면은 이렇게 해서 공을 걷어서 올려치듯이 이렇게 쭉 올리면 공이 뜨게 됩니다. 자, 지금 한번 쳐드려 볼게요. 이게 공을 올려치는 단순한 방법이에요. 다시 여기 보시면은요, 제가 보통 한 10도 좀 넘게 쳐볼게요. 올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반듯하게 올라갔지요. 보시면은 공을 올려치게 되면, 자, 탄도가 한 12, 3도 나올 것 같아요. 13, 4도. 여기 보시면 이제 탄도가 보입니다. 이 센서가 여기가 이게 공이 올려치기가 힘들어요. 초보들은 굉장히 힘든 얘기인데, 근데 올려치는 걸 알아야 또 골프가 재밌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아십니다. 11도예요. 11.2도. 11.2도. 이걸 왜 정확히 하려면 센서가 여기에서 스타트점을 읽고 그 다음에 공이 떠가는 지점을 읽어서 각도 계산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공을 올려치면 지금같이 예를 들어서 거리가 많이 나오고, 이번엔 깔아칠게요. 깔아치는 거는 밑으로 2도 나오게 칠게요. 2도 나오는 거는 왼쪽 눈, 지금 보시면은 왼쪽 눈에 놓고 굳이 오픈 쓸 필요 없어요. 그냥 공을 딱 반듯하게 보낸다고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탠드도 열지 않고 요 방향으로 내 왼쪽에 있고요. 열지 않고 요 방향으로 요렇게 해서 제가 2도 정도 나오게 해볼게요. 볼이 어떻게 보이시나 보면 한 2, 3도 쳐보겠습니다. 2, 3도 나가게 이렇게. 이거 대략 한 3, 4도? 지금 보십시오. 그냥 느낌상 이제 탄도가 낮으면 거리도 줄거든요. 런이 많아지니까 잔디에 말려버리니까 프로그램적으로도 그렇게 세팅이 돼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은 4.2도 나오잖아요. 아까 그건 11도 나왔고 지금은 4도. 그러니까 탄도가 낮아지면 시스템, 시뮬레이션 시스템에서는 거리가 조금 나가요. 이게 뭐 큰 차이입니다. 더 깔게 되면 밑으로 더 깔아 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공을 어디로 치냐면 여기 맞출 거예요. 여기 맞추면 공이 이렇게 <laughs> 올라올 겁니다. 원래 천 맞춰야 되는데 바닥을 맞출 거거든요. 탄도를 2도 정도 되게, 2도 정도 되게 아주 낮게 칠 거예요. 낮게. 보십시오. 자, 공이 이렇게 튀었죠. <laughs> 밑으로 맞추니까 거리도 확 반밖에 안 나가지 않습니까? 거리도 밑으로 탄도가 이렇게 여기 맞고 공이 튀어서 올라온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한 뭐 2도? 대략 2, 3도 정도 될 겁니다. 또 뭐 2도네요. 각도가 2도, 발사각이 쪽 2도. 이렇게 해서 공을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내가 조금 실력을 올려가는 과정인데, 제가 사실 저번에도 공을 띄우는 거는 레슨을 자꾸 안 할수록 좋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공을 띄운다는 건 사실 좋진 않은데, 일본의 유명한 프로들 스코어가 정말 좋은 사람들은 공을 다 띄워서 치더라고요. 제가 레슨 영상을 다 봐도. 그렇게 해서 한 번쯤은 공을 띄우는 거를 배우시면 좋은데, 띄우는 전제 조건 두 가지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 아까 틀리지요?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쓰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쓰고 공은 무조건 왼쪽으로 놓고 왼쪽으로 놓고 내 몸도 기울어질수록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0도에서 이걸 기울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더 올려쳐 볼게요. 더 이렇게 완전히 올려쳐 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너무 올려쳤습니다. 올려치느냐고 방향이 안 맞았지만 그냥 이렇게 <laughs> 뭐 탄도는 12, 3도, 3, 11, 2도, 2, 3도, 13, 4도 나왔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탄도 한번 보고요. 9.8도 나왔네. 9.8도. 내가 미스샷이 나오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채가 공이 올려치고 낮춰치고 반드시 치고 요 정도를 구사하기 시작하면 파크 골프가 또 진짜 재밌어지거든요. 그리고 스크린 골프도 사실 이렇게 치면 또 재밌어요. 그 다음에 공략 지점들이 조금 명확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공을 조금 탄도를 올리는 거를 기술적으로 그냥 눈으로 볼 수 있게, 육안으로 볼 수 있게 어떤 데이터를 이야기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려봤는데, 이해가 안 가시는 건 나중에 한번 제가 영상으로 또 한번 다뤄드릴게요. 여기는 저희 시타실이라서 나중에 회원님들 골프채를 사러 오실 때 혹시 정말 사러 오실 분만 막 오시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다른 일을 하면서 하는 거고, 저희 골프채는 아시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인테리어 회사로는 최고 크죠. 토목코리아라는 회사에서의 보증을 쓰는 채니까 AS나 잘못된 거나는 걱정 안 해도 되고, 뭐 토목코리아가 무너질 일은 없거든요. 25년간 대한민국을 셀프 인테리어를 지켜온 회사라서 이 회사에서 보증을 하는 채니까 채는 믿으셔도 되는 것 같고요. 오늘은 공을 띄우는 레슨을 잠깐 해드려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